자, 전체 집합 U에 대하여 두 조건 피큐의 진리집합을 각각 P와 Q라고 했을 때 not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지만, 그러니까 not P는 Q이기 위한 충 쐈죠. 이긴 하지만 필은 아니다. 그러니까 화살을 맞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P의 여집합과 Q의 포함관계가 화살표 방향과 똑같이 입을 벌려주셔야 되니까 다음과 같다라는 거고요. 어, 다음을 만족할 때 음, 항상 옳은 것을 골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 주시면은 얘를 Q로 보시면은 그 안에 P의 여집합이 포함되어야 되니까 예, 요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어, 그러면 일 번 P의 예, P가 Q에 포함되냐라는 건데, 자, 보시면 여기 안에 있는 거를 P의 여집합으로 잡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P는 예, P의 여집합 밖에 있는 게 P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P가 만들어지는 거 예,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P 빨간색이 Q 안에 다 포함되어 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Q가 P에 포함되어 있느냐? 어, 그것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 초록색 부분은 예, 포함이 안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빨간색 색칠해 놓은 거에서 Q를 빼내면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건데, 음, 그러면은 어, 여기 Q 밖에 부분이 남게 되죠. Q 바깥 부분이 남게 되면서 예, 공집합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예, 거짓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P랑 Q랑 교집합하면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건데, 음, P랑 Q랑 교집합하면은 예, 여기 도너츠, 예, 요 부분이 되겠죠. 예, Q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Q는 여기 초록색까지 포함이 됩니다. 자, 오 번입니다. P의 여집합. 그러니까 예, 여기 초록색 부분이죠. 그 다음 Q. Q는 예, 여기 색칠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랬을 때 초록색 부분과 색칠되고 있는 부분의 교집합은 어, 이렇게 P의 여집합이 된다라는 것을 벤 다이어그램 보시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